안녕하세요. 게임 못하는 남자 모리건입니다. 아키에이지 누이 서버 서대륙 순정초록이 모리건입니다. 아, 인트로 영상을 만들려다가 너무 높이 올라와 버렸어요. 그래서 오늘은 방송 주제를 바꿔서 용오름 날틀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나를 실험해 보겠습니다. 이미 지면은 보이지도 않아요. 너무 많이 올라왔어. 어, 로컬 산맥에서 출발해서 지금 서대륙 아, 마리아노프를 향해 경로를 지금 잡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타고 있는 날틀은 어, 용오름 날틀이라고 크라켄을 레이드에 성공하게 되면 랜덤으로 획득할 수 있는 날틀이에요. 어, 붉은 용이 드랍하는 날틀보다는 좀 성능이 좀 못 미치지만 그래도 활강 시간 십 분 상승할 수 있는 성능, 그래서 어, 붉은 용날 전, 대용으로 어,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계속 올라갈 수 있으니까 한번 날틀을 피고 계속 상승하고 있는데요. 이게 어디까지 올라갈지를 저번에도 한번 실험을 해본 것 같은데 그때도 한 십 분? 이십 분 정도 상승하다가 포기를 했어요. 십 분이 지나면 날틀 시간이 다 돼서 저, 날틀 접해서 추락하게 돼요. 그런데 너무 높이 올라가면 날틀 정비 시간이 초기화돼서 다시 날틀을 필 수 있습니다. 그 거리가 얼만큼이 될 건지는 가늠은 못하겠지만 그런 식으로 지금 계속 올라왔어요. 한 수, 두 번인가 세 번에 걸쳐서 지금 떨어져도 계속 날, 날틀을 다시 피고 상승 중에 있습니다. 일반 날틀 활강 시간은 어, 한 삼 분 정도로 알고 있는데 용오름 날틀하고 전용 날틀은 어, 활강 시간이 십 분이라 이렇게 계속 상승을 해도 정비 시간을 다시 초기화시킬 수 있을 정도로 올라올 수 있죠.
로컬 산맥을 떠나서 출발한 지가 한 십 분, 이십, 십 분? 그 정도 시간이 지난 것 같은데, 현재는 지금 동대륙, 서대륙 사이에 있는, 어, 바다를 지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안 보여. 이제 지상은 보이지도 않고 주변에 보이는 거라고는 별하고 태양하고 달밖에 없어. 피니기가 있군요. 피니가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피닉피닉. 그래, 반갑네. 성층권을 벗어나 우주로 가고 있습니다. 이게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가 되게 궁금한데, 아까부터 이 상태였거든요. 여기 이상을 못 올라가는 느낌이 들어요. 지금 계속 상승 중이긴 하는데, 아, 아까 전에 본 풍경하고 크게 차이가 나질 않습니다. 우주에 나 혼자 있는 기분이야. 그렇습니다, 여러분. 인생은 혼자죠. 고독은 친구예요. 외롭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데, 어, 일단은 목적지는 서대륙의 마리아노폴로 잡아두었습니다. 현재 십자별 평원을 지나고 있고요. 지도상으로는 지나고 있는데 밑으로, 밑에는 보이지를 않, 않네요. 불타는 꽁지켓을 이용해서 좀 더 빠르게 상승하도록 해보겠습니다. 밑으로는 별들이 많이 보이네요. 꼭 은하수 같아요. 그만큼 많이 올라왔다는 소리일 텐데 어디까지 올라가냐고.
오늘 방송 목표는 최대한 많이 올라가서, 어, 무엇이 있는지 확인을 해보고 가능하면 마리아노플에 무사히 착지하는 게 이번 영상의 목표입니다. 이미 산, 뭐 산맥이라던가 뭐 세계에서 가장 높은 산 이런 거는 벌써 진작에 넘어왔어. 지금 여기는 아무도 안 가본 곳일 거야 아마. 또 모르죠? 다른 어떤 유저분들은 이미 다 경험하셨던, 어, 컨텐츠일지. 이게 너무 재밌어요. 그러니까 어 떨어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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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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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어, 지금 너무 많이 떨어졌는데? 와, 지금까지 올라온 거 엄청 깎아먹었겠는데? 아까도 이런 식으로 떨어졌던 걸 한 두세 번 정도를 다시 올라갔습니다. 어, 날틀이 한번 접히면 정비 시간으로 한 삼 초 정도의 풀이, 쿨타임이 걸려요. 그 시간만 지나면 날틀은 다시 필 수가 있습니다. 다시 계속 상승하고요. 아까는 빨갛던 태양이 이제는 하얗게 변했네요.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거의 목표한 지점까지 도착한 것 같습니다. 현재 두왕관이라고 불리는 서대륙의 한 지역 상공을, 어, 좀 날고 있는데요. 목적지인 마리아노플까지 이제 얼마 남지가 않았어요. 가능하다면 마리아노플까지 계속 상승을 하고 마리아노플 상공에서 날틀을 접고 스카이다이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금 좋죠.
어, 풍경이 조금씩 바뀌고 있어요. 아까까지 보였던 별들이 이젠 안 보이고 마치 안개 속에 들어온 것처럼 뿌였습니다. 어우, 약간 다른 차원 같은데? 천국인가? 브금이 적절치 못하군요. 어, 이제 거의 목적지인 마리아노플에 도착을 다 했습니다. 얼마 남지 않았어요. 곧, 어, 수도인 마리아노플의 전당에 도착할 시간입니다. 그래도 이런 게 좀 대단하긴 해요. 자유도를 표방한 게임 중에선 아키에이지가 뭐 잘한다고 칭찬해주는 건 아니고요. 이제 곧 날틀을 접고, 어, 지상으로 추락을 할 겁니다. 지상에 닿기 전에 날틀을 다시 한번 펴서, 어, 데미지를 입지 않도록 해보겠습니다. 날틀 잘못 피면 죽어요. 자, 준비하시고 쓰리, 투, 원, 번지! 고! 으아! 아직까지 땅이 안 보입니다. 아직까지 땅이 안 보이고요. 이미 캐릭터는 낙하 중에 있죠. 자유낙하! 아, 이제 보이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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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아래에 마리아노플이 보입니다. 마리아노플 서대륙의 수도 마리아노플이 보입니다. 도착하기 직전에 날틀을 뿅! 깔끔했죠?